내가 이 시험에 붙으려면 우리 채점하시는 <laughs> 교수님들께서 채점할 때 살짝 정신이 나가셔서 <laughs> 이걸 맞게 해주셔야 내가 붙는다 생각하고, 사실 합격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. <laughs> 못했는데 아침에 카톡이 9시에 오길래 점수를 확인을 해봤더니 60점으로 <laughs> 붙여주셨더라고요. 이게 이제 점검 실무가 그냥 제가 느끼기엔 기사 시험인데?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시험이 이 채점이 이렇게 되면 300-400명 나오나? 그렇게는 안 뽑을 텐데? 점검에서 부분 점수를 안 주겠는데? 그러고 나니까 이게 점검에서 점수가 막 떨어지고, 내가 이 시험에 붙으려면 우리 채점하시는 <laughs> 교수님들께서 채점할 때 살짝 정신이 나가셔서 <laughs> 이걸 맞게 해주셔야 내가 붙는다 생각하고 진심으로 3개월 동안 착하게 살았습니다. <laughs> 점검 실무가 42점이 나왔고요. 설계 시공이 78점이 나와가지고 60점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점검에서 진짜 부분 점수를 안 줬나 보다 이런 생각도 들고, 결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었던 거는 제가 학원을 온 거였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좀 마음을 버리고 있었는데 합격을 해서 그때는 <laughs> 너무 기뻤고, 관리사무소 다니면서 그 관리사무소 경력으로 17년도에 기사 자격증을 따고요. 관리사를 해야겠더라고요. 2년 동안 실무를 해서 올해 이제 1월 달에 2년 실무 경력이 채워지고, 5월 달에 1차 보고, 그 다음에 요번 2차. <laughs> 합격을 한 가장 큰 원인은 학원에 와서 모의고사를 직접 치고, 그렇게 훈련이 됐던 게 가장 큰 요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